얘들아, 왜 폰 안 냈어?
저희가 중삼인데 굳이 핸드폰을 내야 될까요?
중삼인 건 맞는데 그래도 폰을 안 내는 게 옳은 행동이라고 생각해?
저희가 핸드폰을 내는 건 저희 자유이지 않을까요?
아니, 수업 시간에는 수업 시간에 집중해야지 폰을 하면 안 되잖아. 수업 시간에는 수업 시간에 집중해야지. 안 그래?
아, 네, 죄송합니다.
아, 저 진짜 짜증나네.
Beep beep
그치?
아, 씨, 아니, 진짜, 아, 밖에 못해.
Beep. Beep beep beep.
아니, 진짜.
Bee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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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eep.
이해를 해줄 줄 알아야지, 씨.
Beep.
아, 진짜.
Bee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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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eep.
우리 폰인데.
아, 지- 지가 뭐 우리 보고 하라 말아야 진짜 개빡치게. 아.
아까 봤어?
근데 그러니까.
나 깜짝 놀랐어.
교회 다니는 애 좋아하는 거
진짜 저 어떻게 우리보다 더 많이. 완전 깜짝 놀랐어. 어, 쌤한테 엄청 대단해.
얘들아, 이 문제는 이렇게 공식을 넣어서 대입하는 문제인데.
아니, 뭐 하는 거야 지금? 수업하시는데.
맞아, 근데 진짜 너무한 거 아니야?
야, 야, 너네는 교회도 다닌다면서 이거 나랑 같은 교회 다니잖아. 교회에서 신실한 척 다 하면서 여기 와서 그러는 거야 지금?
아, 니 할 바야?
아니 진짜 크리스천 얼굴 꽁치꽁치 다 하고 앉아있네.
뭐, 뭐라는 거야 지금 니네들 하는 말이 뭐 개소리인지 난 모르겠다.
니네 지금 쌤한테 욕하고 자빠졌잖아.
아, 신경 꺼.
신경 어떻게 안 끄냐? 내가 니랑 같은 교회인데.
야, 우리 아까 전에 선생님이랑 애들한테 너무 잘못한 것 같은데.
조금 그렇긴 해. 반장인데. 반장도 그렇고.
아, 야, 우리 교회 가서 회개기도 하자.
응? 가보자. 응.
어, 하나님 아버지, 저희가 오늘 이렇게 학교에 갔었는데 학교에서 선생님이랑 친구들한테 못된 말도 많이 하고 선생님 친구들끼리 되게 나쁘게 했던 것 같아요. 그 뒤에 친구들이 용서해 주세요.
오늘 왜 나왔어?
아, 어제 저희가 선생님한테 막말한 것도 그렇고 수업 시간에도 그래가지고 어제 너무 죄송했던 것 같아가지고 앞으로는 이런 잘못을 하지 않으려고 선생님한테 미리 사과드리려고.
진심으로 사과하는 거야?
네.
그래, 앞으로 그러지 마. 알았지?
네.
감사합니다.
야, 애들이랑 전 좀 부쳐라.
네, 어머니. 얘들아, 전부치게 어서 둥글게 앉자. 네.
엄마 뭐해? 뭐해?
아, 맞다, 엄마. 저 이번 제삿날에 여름 수련회 가야 돼.
너 그럼 제사 가기 전에 학원은? 제사도 빠지고 학원도 빠지고, 어? 시간 금방 가. 너 고등학생 금방 되고. 너 그렇게 해서 대학에 가겠니?
대학은 가겠니? 가겠냐고, 가겠냐고. 그래, 가겠냐고 좀.
너네는 조용히 해. 여보도 한마디 해요.
야, 수련회가 뭐가 중요해. 아, 다 때는 말이야. 어? 제사 안 드리고 삼 대가 망했어.
야, 이것들아, 제사가 코앞인데 왜 싸우고 난리들이여. 전도사님께 부끄럽지도 않아?
전도사님, 저 할 말 있어요.
무슨 일이니?
아, 목사님 이건 인색스, 목사님 이건 인색스. 아, 제가 그래서 이번 여름 수련 때 못 갈 것 같아요.
여기 앉아보렴. 너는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았기 때문에 하나님이 너의 갈 길을 도와주실 거야.
어, 네, 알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저에게 지혜를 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 아멘. 엄마, 저희 나라에는 종교의 자유가 있어요. 그리고 십계명에서는 다른 신을 섬기지 말라 하니까 저는 제사를 하고 싶지 않아요.
그럼 너 성적은 어쩔 거고?
저 이번 시험 백 점 맞았어요.
어, 그러네.
우와, 이제 여름 수련회 간다!
우리 큐티하자.
이 새끼들 또 공부 아니야? 이게 또 뭐야 이건?
우리 큐티하고 있어.
큐티가 뭔데?
콰이어트 타임이라고 하나님께 집중하는 시간이야.
아니, 하나님이랑 그런 신은 없어.
아니, 하나님은 살아계셔.
그런 거 없어. 너 가 있고 이런 거 하지 마. 뭐 이런 거야.
너 지금 뭐 하는 거야?
뭐야 이거는?
우리는 하나님의 핵인싸. 하나님은 눈에 보이지 않지만 살아계셔. 너는 공기가 눈에 보이지 않는데 공기가 있다고 그랬잖아. 왜? 책에서 그렇게 나와 있어. 우리도 성경에 그렇게 나와 있어. 하나님 살아계시다. 그리고 보이지 않는 것을 믿는 믿음이 보이는 것을 믿는 믿음보다 훨씬 크기 때문에 하나님을 믿어야 돼. 하나님은 살아계신다.
아, 그래도 교회 안 가. 뭐 이런 거 왜 하는 거야 도대체. 이거 씨.
너는 하나님을 믿지 않아서 구원을 받지 못했어. 그러니까 같이 큐티하고 구원을 받자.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을 믿는 사람에게 모든 영생을 주실 거야.
영생 그게 뭔데?
영생은 천국에서 오랫동안 사는 건데 교회를 다니면서 기도를 열심히 하면 영생을 얻을 수 있어.
와, 씨, 교회 다니 오래 사는 거네? 나도 이따 교회랑 큐티 좀 해보자. 이거 좀 이따 알려줘.
어.
우영아, 일어나.
우영아, 아빠 일어나 교회 가야지. 우영아.
졸리긴 뭐가 졸려. 빨리 안 일어나? 빨리 일어나. 아, 어서 일어나.
우영아, 빨리 엄마 말 들어야지.
일어나세요.
아니, 당신은 어떻게 됐길래 엄마 말을 얘가 왜 안 들어?
그럼 당신 말은 들었어요? 어, 어이없네. 어, 당신 싸워요? 어, 싸워, 한번 싸워요?
엄마 한번 싸울래?
한번 진짜 싸워요? 아, 핵인싸!
뭐 하십니까?
핵인싸! 핵인싸! 핵인싸!
이 신성한 교회 가는 시간에 이 아이를 두고 두 분이서 싸우시면 어떡합니까?
이거 말 안 들어요.
그니까요.
아무리 그래도 그렇죠. 이러면은 우영이가 더 교회를 가기 싫어할 수도 있습니다.
아,
그렇네요.
이렇게 주일에 두 분이서 싸우시면 하나님이 기뻐하시겠습니까? 슬퍼하시겠습니까?
슬퍼하시죠.
우영아, 너도 주일인데 교회 가야지. 어, 교회 가자.
일어나.
아, 잘 잤다. 어, 교회 가야지.
오늘도 평화를 지켰다!
핵인싸! 핵인싸! 핵인싸!
현우가 교회 가야지. 일요일 아침이다. 일어나. 일어나 일어나 일어나. 교회 가야지.
빨리 일어나, 교회 가야지.
아, 어떻게 늦게까지 공부했어. 오늘은 좀 쉬자.
하나님이 함께 하시기에 너가 공부할 수 있는 거야.
인간적으로 월요일, 월화수목금토까지 공부했으면 일요일은 쉬어야지.
하지만 일요일은 하나님과 같이 예배드리기로 약속한 날이야.
안녕하세요, 전도사님.
환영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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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가워요, 반가워요. 올 반가워요. 반가워요. 뱀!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함께 사랑하는 마음으로 축복해볼까요? 자, 하나, 둘, 셋. 축복합니다. 주님의 사랑으로. 너무 좋았어요. 이제 앞으로 교회 열심히 다닐게요.
와.
자, 그래서 답은 이거다. 자, 수업 끝. 수업 끝, 수업 끝.
선생님, 저희 다 같이 같은 교회 다니는데 다음 주에 삼 박 사 일 동안 여름 수련회 가야 된단 말이에요. 못 나올 것 같은데.
뭐라고? 너네 어 이것저리 말이야 어? 학원비도 내면서 수련회 비까지 내면서 수련회를 가야겠어? 너네 어머님이 어? 너네들 학원비 내라 수련회비 내라 아주 등 허리가 부러지시겠어. 알았어? 가지마. 어? 특강도 안 해줄 거야. 가지마. 가지마. 가지마.
야, 주말에 뭐해? 야, 피씨방 가서 배그 하자. 배그 굉장히 성경적인 게임이야.
아, 우리 원래 다음 주에 수련회인데 잘 모르겠네.
짠! 나는 하나님의 핵인싸. 너희들 진짜 수련회 안 갈 거야? 너네 후회할 일 만들지 마. 내가 원래 수련회 가기 전에는 너희들처럼 피씨방도 좋아했고 게임도 좋아했어. 근데 수련회 가서 예배가 무엇인지도 배우고 하나님을 만나서 행복한 삶을 살게 됐어. 이 행복한 기회를 잡아.
주여. 아멘.
그래, 너네 맘대로 해 그럼. 짜증나 죽겠네.
선생님, 선생님도 같이 가요.
선생님도 같이 가시죠.
자, 그럼 우리 모두 수련회로 떠나볼까? 가자! 뭐야, 우리도 가자.
그래, 가자.
야, 너도 수련회에서 핵인싸 될 수 있어. 너도 나도 핵인싸.
얘들아, 방학도 시작했는데 이제 방학 특강 시작해야겠지? 설마 못 나오는 애들 없겠지?
어, 저 다음 주에 교회 수련회 가야 되는데.
미쳤나봐. 미쳤나봐. 그러니까 머리 되게 안 들었나? 뭐야? 고삼인데?
다음 주에 교회 수련회.
태연아, 미쳤어? 너 지금 성적도 바닥인데 자꾸 이럴 거야? 너 지금 수련회 가는 거 안 돼. 학원 나와서 공부 좀 해.
아, 수련회 가야 되는데 어떡하지?
태연 학생, 태연 학생. 다음 주에 혹시 수련회 참석 못해요?
못할 것 같아요.
왜요?
그 학원 선생님이 특강 오라 하셔가지고.
아무리 고삼이어도
하나님의 말씀보다 중요한 건 없어요.
아,
저희가 도울게요.
다짐했어. 선생님, 저 특강 못할 것 같아요.
네 마음대로 해. 자식. 나도 기독교의 중이었어, 이 새끼야.
얘들아, 사조 조장 인원 체크해봐.
조장이 없어요. 아, 맨날 듣고 맨날 사과해.
그러니까. 아니, 이 오빠들이 나이를 거꾸로 먹었나.
아니, 고등학생이나 되고 지금 왜 이렇게 늦는 거야.
아, 아, 이 신부 언제 나와 화장실에서. 아, 빨리 나와. 아, 이 신부!
나와, 나와, 나와.
어, 오빠들 왜 늦으셨어요?
아, 우리 삼십 분밖에 안 늦었어.
아니, 삼십 분이나 늦으셨잖아요. 야, 속상한 늦었어. 야, 안 돼?
아니, 야, 그때는 말이야. 선배들 한 시간 기다린 거 기본이었어, 임마!
아니, 시대가 어느 시대인데 아직도 그런 말을.
아, 우리 수련회 와서 재밌게 놀다 가야 되는데 싸우면 어떡해요.
안 그래?
하나, 둘, 셋. 미안해, 얘들아.